안녕하십니까. 정직한 한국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. 충청북도 청주시 서원구 남이면 척산리 이필지 백팔십오 평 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. 매물의 형상은 전체적으로 변형된 네모 형상입니다. 두 개 면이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대략 직선거리로 북서쪽 십오 미터, 서쪽 이십육 미터, 남쪽 이십오 미터, 북동쪽 삼십오 미터입니다. 경부고속도로 남청주 아이씨에서 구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매매 가격은 대지 이 필지 백팔십오 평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. 가격은 협의 가능합니다. 우리 매물은 국토의 정중앙에 위치하여 전국의 주요 도시를 두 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입니다. 또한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되어서 기존 공장 허가 이외에는 더 이상 허가를 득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 매물은 공장 허가를 받았습니다. 현재 오염물질 배출이 전혀 없는 커피 관련 회사가 입주해 있으며 월 임대 수익이 백육십만 원입니다. 아시다시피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했다는 의미는 그만큼 개발 수요가 많아졌다는 의미이며 체계적인 개발 관리를 위하여 첫 발을 띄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구역이 지정되면 용적률과 건폐율이 상승되고 앞으로 지가가 더욱 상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정직한 한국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 정직한 한국부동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
I know you're waiting till the morning comes my bed. I just wanna be alone to feel free tonight. Told you so many times, don't wanna look back. Do I break your heart? What I feel inside, it burns me out. Isn't she wonder how I leave you? There's no tears, tears, my love, humble cries anymore. Now I leave you. I am perfect sight for another one, and I, you and I believe.
Everyone talk to me. If I life's more than once, you are personal. Now I get this moment conversation and tonight I don't wanna be alone to take the blame myself. Told you so many times, but never look back till I break your heart. What I feel inside breaks me down.